아유,
여러분은 네 조각의 퍼즐을 모아 정문의 비밀번호를 풀어야만.
야, 야 이거 리노 형 목소리 아니야?
아, 나 이거.
야, 절대 뒤돌지 말고 혼자 있지 마.
진짜 못해. 아, 너무 무서워. 아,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이제 가고 싶지 않아.
갑자기 콩콩콩콩 소리 나가지고.
아. 우와, 진짜 무서워. 우와, 진짜 상상이 안 돼. 아, 진짜 제발.
리노 그리고 필릭스는
아, 가자! 미술실이야.
왜 나야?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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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
왜?
나 그게 제일 무서운데?
어, 뭐야, 카메라 갖고 가야 돼?
진짜 제발. 나 이거 진짜 못해. 아, 왜 이런 거 해주는 거야.
나 용복이 기다리면 업고 와야 된다.
야, 야, 같이 팀으로 같이 가면 안 돼?
아, 나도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왜?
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아, 빨리 와!
아, 잠깐만. 아, 진짜 미안해.
아,
나, 나 진짜 겁쟁이야, 진짜. 나 뭔가 여기서 튀어나올 것 같아. 아, 이런 거 못해.
아, 인형이잖아, 봐봐.
아, 근데 못 튀어나와.
아, 인형이야.
아니, 인형도 무서워.
아, 그냥 괜찮아. 집에 있는. 야, 그 돼끼 인형이랑 똑같이 생겼구만.
아, 알겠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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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저거 찍어주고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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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